안녕하세요, 쪼골렘입니다. 오늘은 실친들과 마인크래프트 야생 생존기 일 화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저기요.
해봐.
<laughs> 아니, 이거 빨리 들어온 사람이 먹어지잖아.
나 서버장인데.
아, 안 되네.
야, 걔 때려.
저기요, 아이, 저기요. 오, 용암이다. 뭐야. 아, 뭐야, 저기에 조강이가 있었던 거구나.
거기 나이스일걸? <laughs>
아, 제가 저 양인 줄 알았음. 왜 저래, 쟤. 왜 자꾸 웃어?
평화로운 없었잖아.
아니, 아, 나 마크를 너무 안 해가지고 석탄으로 곡괭이 만들려고 그랬어.
<laughs>
<laughs> 아, 정신 나갈 것 같네.
어, 나 바로 차에 나왔죠?
<clears throat> 야, 나는?
넌 뭔데?
난 왜 안 나와?
너 운이 안 좋아서 그래.
<laughs>
아, 왜, 아니, 나 흙으로 도끼 만들려 했는데. 아이, 뭐, 너
<laughs> 너도 나랑 똑같네. 야, 내가 낫다.
저기요.
<laughs> 누가 흙으로 도끼를 만들어요.
아니, 나무인 줄 알았, 눈이 안 좋은 거지, 이거는. <laughs>
<laughs>
어, 맞아. 여긴 폐광이니까 거미줄을 캐서 실을 얻고 그 실로 양털을 만들어서 침대를 만들어.
어? 야.
난 천재야.
야, 엔더맨을 죽여요.
어, 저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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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<laughs> 용암에 빠졌나봐.
용암에 빠졌어.
뭐, 뭐라고?
안 돼, 내 때.
용암에 빠졌대.
아, 늑, 아, 용암에 빠졌다고?
아, 제발, 제발.
<laughs>
이가 임이야.
야, 어차피 초반이야.
개웃겨.
죽어도 돼.
아니,
<laughs> 개웃겨.
어.
죽었어.
나 지금 존나 고대 컨트롤 하고 있거든.
<laughs> 너 용암에 죽었는데.
이미 죽었는데 왜 나가?
나 죽었다고? 나 죽었다고?
<laughs> 너 이미 죽었어.
너 죽었는데.
야, 나 죽었어.
<laughs>
아, 아, 가대풀 먹을걸.
우리 놀랍게도 이십 분도 안 됐습니다.
아, 더워.
오, 다이아다!
이십 분도 안 했다고? 아, 아, 사기치네 또.
같이 살래? 야, 높이 썼지.
뭐라는 거야? 오피가 없다니까, 이 서버는.
음, 그만 좀 써.
아니, 난 녹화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씁니까? <laughs>
부장됐어.
<laughs> 잘 썼겠지?
아씨, 깨졌다. 오케이, 다이아 곡괭이로 바꿀 때가 왔어. 어?
<laughs> 어, 야.
어?
내 옆에서 누가 광질하고 있는데.
어?
어? 나 아닌데, 그거?
잠깐만, 난가 그런데?
<laughs> 야, 저기 있다.
너 어디 있는데?
야, 저기 있다.
너, 뭐, 어디서 소리 들려?
<laughs> 개웃기네.
나도 만날래.
너 어디 있어? 너 왜 시프트 누르면서 게임?
여기 있어. 여기 있다고.
어디 있는데? 어, 뭐야, 어, 여기 있다. <laughs>
<laughs>
재밌겠다.
아니, 왜 위로 올라감? <laughs>
아, 진짜 깨고 있었음.
아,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래.
저기요, 제 거 뺏어, 뺏어먹지 마세요.
<laughs>
저기요! 아, 이거 진짜 뺏어먹네, 얘가. 야,
아, 아니, 나, <laughs>
한평생이 지난 후.
아, 올라가자, 일로와.
기다려, 기다려. 철 캐고 있어.
아유.
아, 나 안 보여.
어, 밖에 보여. 오!
예. 응.
밖에 보여. 막아야지. 아, 아, 아이씨.
<laughs> 응, 집도 만들어?
우리 같이 살 거지?
야, 너가 만들어.
아이, 개 같은.
야, 나 얹혀 살게.
<laughs> 쓰레기들 아니야, 이거.
<laughs>
너가 먼저 다이아
어, 어, 야, 여기 마을 있다.
어디, 어디.
아니, 모임 여기 누가 텀.
누가 털었다고?
오, 야, 저거 서, 산 생긴 게 왜 저래?
산은 생,
<laughs> 왜 생긴 거 같고.
아, 산 이상하긴 하긴, 이상하긴 해.
보라, 그럼. 여기에 집 지어줘.
이.
여기 뒤에 있다고, 니 뒤에.
어, 거기 괜찮다.
아, 뒤에 없는데?
여기 있잖아.
아, 예, 있네, 여기, 여기, 여기.
여기 집 지어줘.
알았어.
야, 너 왜 황금사과 있냐?
있으니까. 아까 폐광 갔잖아.
아, 아, 맞네.
좀 업그레이드 돼야겠다.
아니, 바로 왜 이렇게 많아?
<laughs> 몇 개를 만들어 놓은 거야.
뭐? 아니, 사 곱하기 사가 돼버리면 어떡해.
<laughs> 개웃기네.
이 정도는 해줄
<laughs> 아니, 더 아니야.
<laughs>
맞다.
석, 석탄이 그 정도가 안 되고. 야, 머리 좀 캐와.
모래 몇 개 있어야 돼?
아, 많이 캐와, 일단.
아, 나 삽, 삽이 없어서 많이 못 캐.
사, 삼, 사십 개만 캐와.
난 안 캐야지.
나 갈게.
어딜 가?
삼, 사 개 캐왔어.
삼, 사, 아이, 개, 삼, 사 개가 왜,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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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잘못 말했어. 삼십사 개, 삼십사 개.
<laughs> 삼십사 개를.
<laughs> 아, 개웃겨.
나 삼, 사 개라 했지.
어,
골렘아, 골렘아, 일로 와봐.
아, 아,
골렘아, 일로 와봐.
오, 애기 늑대 있어.
기다려봐.
애기 늑대 개귀여워.
어디, 어디.
대두야.
아, 미친. <laughs> 아니, 주민들이 우리 침대 점령했어.
긴. 야, 물 만들어, 진짜.
아니, 이거 왜 가둬? 가두지 마, 가두지 마. 왜 사람을 막 죽여.
오.
그건 나쁜 행동이야.
응, 제가 주거 침입했어.
너 되게 쓰레기다. 아, 물론 주민 말한 거야.
응, 그치?
음, 물 왜 깐 거야?
아, 저 농사해야 돼서. 아니, 거기를, 아,
아니야, 이거?
아니, 그 안에서 하는 게 아니라 바깥에서 해야지, 바깥에서.
바깥에? 아. <laughs>
<laughs> 박태환이 아니야, 이거.
어.
<laughs> 아니, 삽으로 왜
<laughs>
아, 아, 이거 삽 아니구나, 이거.
하냐고. <laughs> 갱이잖아, 갱이.
개웃기네.
아,
여기다가 아예 그 계단 아래다 상자를 두는 거지. 개천재지.
왜 이렇게 해맑아?
<laughs> 아니야, 아니.
나와봐, 나와봐.
봐봐. 개천재지.
꼭 이런 걸 했어야 됐을까?
어.
한 김에 구독과 좋아요도 해보지 그랬냐.
구독과 좋아요. 왜 안 하냐?
<laughs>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구독과 좋아요.
아, 행운이 왜 나와?
오, 오징어다!
어, 오징어다.
어, 어?
아, 저걸 아, 골렘아 하이.
강이다! 강이다!
<laughs> 나 아니라고.
골렘이가 요즘 분신술도 쓰네.
개새끼야.
개웃겨. 귀속 조심.
어우, 야, 뭐야.
<laughs>
야, 이 새끼야! 야, 상황 판단, 야, 상황 판단 존나 빠르네, 이 새끼.
생매장이야, 생매장.
<laughs>
<laughs>
야, 너 이럴 때만 상황 판단 존나 빠르다, 진짜로.
아이, 까비. 킬 있는 사람.
여러분들, 이거 하나씩 받으세요.
음, 나야.
이거 너 받고, 이거 저거 이거 받아. 이거, 이거, 컨텐츠 끝나면 읽을 거거든요. 미래 자신한테 쓰세요.
네.
여기다.
그래, 거기야.
그래서 와이 일까지 내려갈 거야. 아, 맞다. 야, 상자 좀 내려줘.
상자?
어, 상자.
아, 맞다.
<laughs>
왜 그렇게 쳐다봐? 뭐야, 이거?
근데 이거 까먹는 거 아니야?
아, 이거 매 컨텐츠 할 때마다 생각해야지. 아이, 개 같은. 야!
야, 상자 아이고.
이상한 거 쳐던지지 말고.
나이스.
야, 아래에서 용암 소리다.
어, 그 계단식으로 파.
응, 잘 가.
나 물 있어, 물. 아,
응, 왜 그래?
뭔 소리야 이건.
내 심장.
어, 여기 골렘이 골렘이 죽여야지.
진짜 용암에 빠졌었어.
알면서도 빠지는.
아, 이거 삼까지밖에 안 되네, 기반 때문에. 여기다 해야겠다. 미래의 모모에게 점. 다시 올라가. 어쨌든 오늘 장기 야생 컨텐츠 제일 화 해보았고요.
아, 오, 얘 뭐하니? 필요 없어.
음, 다음화에 계속 끝.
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